안녕하세요. 삼촌 이모들 캥길입니다. 오늘 저희 남해바다로 캠핑 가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가운데로 가지고 있어. 바람 많이 부네. 어, 저희가 오늘 남해에 와 있어요. 어, 너무 지금 배고파서 이제 먼저 좀 사발면 하나 먹고 좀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처음에 그 아까 그 저 사촌 해수욕장이라고 이제 갔었는데, 비수기 때, 비수기 때는 완전 오픈을 해놓는데, 지금 이제 성수기 해수욕장 오픈하고 나서는 캠핑카 뭐 텐트 이런 거 안 된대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그 마을 옆 마을 홍현이란 홍현마을이라는 데를 왔는데, 아, 이거 더 좋은데요. 저희는 가고자 한 데보다 그 다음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여기에 지금 자리 잡고 오늘 여기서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사발면하고 소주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 나. 나 이제 이러다가 알코올, <laughs> 아, 큰일 나는데.
알코올은 또 뭐예요?
알코올 중독이라고 있어.
어. 음.
어때? 됐어? 자, 사니 아빠는 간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문어 잡으러 간다.
안녕히 가시오. 이거 저기 가서 하자. 고쳐, 고쳐. 어. 안 되겠다. 어. 아, 나 진짜 이놈의 파도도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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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바위에 펴네.
네? 왜 그래요?
아이고, 봐봐요.
아이고.
바위가,
피 많이 나?
바위가 너무 날카로워. 저기가 조개 같은 게 깨져가지고.
봐봐요.
하, 이봐.
아.
어? <laughs> 상어 막 와서 냄새 맡고 막 올라나?
어, 상관없다!
<laughs> 어?
메갈로돈 오는 거 아니야?
야! 상어 온다 이제 저기.
그치? 어, 저거 상어 아니야?
어?
어, 상어.
어디가?
저거.
오, 그다 상어. 상어, 상어.
거짓말! 아, 아니에요!
<laughs>
아빠, 이것 봐봐요. 저 누워있을게요.
음.
오, 시원하다. 아니야! 아니야! 어!
돼지가 떠내려가요, 여러분. 돼지가 떠내려가요. <laughs>
야!
아!
아, 한 바퀴 한 번.
살아 살려. 행복. 내 인생에 행복은 없다.
야! 그럼 이렇게.
아,
제가 비밀을 조금만
아, 아.
아빠, 우리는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끝난 거예요. 야, 이 진짜. 야.
아. 여기를 아까 오다가 이렇게 오다가 샤워하려고 여기가 봤는데 들어갈 자리가 없네. 여가요. 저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 이렇게 올라가 갖고 한번 올라가 보자 이렇게. 올라, 따라.
어.
미끄러 안 돼. 엄청 미끄러 이거.
하지 말라니까요. 아빠 잘 선택해요. 목숨을 한 개밖에 없어. 엄마, 나 더 이상 못 보겠어, 이거. 어?
미끄러.
그러니까 빨리 와요.
미끄러 미끄러.
그러니까 오지. 조심해요. 그러니까 왜 가지고.
어, 무서워. 어, 꺾지 마.
어, 오늘 저희가 남해로 와 있어요. 지금 여기는 남해 홍현마을이라는 데인데요. 이렇게 한적한 게 좀, 어, 시골 동네 지금 이렇게 좀 방파제도 있고 주말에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요. 어, 이분들이 이따 뭐 가실지 뭐 아니면 여기서 일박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한적하고 좋아요. 여기가 굉장히 한적하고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바닷가가 이렇게 방파제 하나, 쪽 짧은 방파제 하나에 양쪽으로 바다가 있어요. 요 앞에서 이렇게 아까 문어 같은 것도 이렇게 많이 지금 뭐 잡으려고 막 들어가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들어갔다가 이렇게 피만 보고 나왔는데 뭐 없는 것 같아요, 문어는. 아직 뭐 아니면 뭐 밤에 나오나 뭐 밤에 나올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많이 들어가시더라고요. 그 낚- 문어 잡으러 많이 들어가시더라고요. 왜 들어왔어? 아, 내려 왔어야 되는데 왜 들어왔어?
짱구는 못 말려 원장 선생님이랑 똑같이 생겼어. 지우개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이. 귀는 이렇게. 뚜껑.
오늘 저녁은 오리불고기입니다. 초복 때 우리가 별로 이렇게 먹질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오리불고기를, 아, 뜨라. 어우, 이것도
조심하세요.
맛있겠죠?
음.
까불이도 되고.
이게 소고기였으면 벌써 먹었을까?
음.
네.
응? 됐냐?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이제 나도 좀 찍어.
어, 빨리 이건 더워. 먹어.
아빠, 그런데 진짜로 상추 많이 먹으면 잠 많이 와요?
응. 응.
오늘 잠 많이 오게 상추 먹어.
어, 기름 보시면 오리고기인데 기름이, 아, 장난 탕이에요, 탕. 예전에 저희가 솥뚜껑으로 했을 때는 기름이 많지 않았거든요. 기름을 조절하는 능력이 있나 봐요, 그 솥뚜껑은. 근데 여기는 이건 그냥 그대로 그냥 기름이 그대로 배어나와요. 근데 그때는 굉장히 맛은, 맛있, 그때보다는 조금 덜해요, 맛은. 그런데 맛있기는 한데, 아, 솥뚜껑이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건 제가 집에 지금 놓고 지금 안 갖고 다니거든요. 아쉽네. <laughs> 그지, 산이야?
응. 솥뚜껑으로 해야 맛있는 것 같아요.
그쵸, 솥뚜껑이 진짜 맛있었지.
요즘은 좀 별로다 이건.
음, 맛있어. 네, 천천히 먹어야지. 누룽지 됐어, 이거, 이거?
아빠 저 잠깐만.
야,
파전. 버섯.
야, 여보. 팽이버섯.
태국에 섞어있어요?
팽이버섯 이거
아니 아빠 손은 그냥.
당신 거. 뭘 달라고? 이거? 아, 이렇게 바닷가 앞에서 오리고기를 먹네. 뷰가 오십 퍼센트라는 것 같습니다. 뷰가. 와, 정말, 정말 좋아요. 그렇지 않냐, 사냐, 아들아?
네.
좋지, 뷰.
네.
아, 진짜 바닷가가 오십 퍼센트 맛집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오.
아니라 지진 해일이라고요?
음.
근데 요즘엔 누가 누가 요즘에 지진 해일이라고 해요?
우리나라 말이니까 지진 해일이 맞지.
그, 네, 그렇죠.
바다 지진, 바다 해일, 해일이라고 그래, 해일. 어, 지금 저희가 지금 오늘 밤 열 시 정도에 많은 비가 예상되고 있어요. 마, 남해, 제주 이쪽으로 뭐 남해 쪽으로 굉장히 많은 비가 지금 예상이 돼가지고 <laughs> 저번에 그런 또 불상사를 또 재난을 피해가기 위해서 오늘 저희가 다 치웠어요. 완벽하게 완벽하게 다 치우고 잘 겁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도 아무 일 없듯이, 비가 폭우가 쏟아져도 바람이 불어도 아무 일 없듯이 저희는 잘 겁니다. 어, 비 많은 양 예상되니까 어, 많은 캠퍼분들 이쪽에 뭐 알아서 잘 아시겠죠. 자, 저희 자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오빠 이거 간지나 이거 좀 벌레. 나 물품도 붙여야 할 것 같은데 나 벌레 만져서.
어, 저희 오늘 캠핑 무사히 마치고 집에 돌아갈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야, 우리는 운이 좋은 거야. 딱 철수하고 딱 나오는데 비가 이렇게 오네.